자, 생명과학 16강 항상성 유지 체온 조절. 자, 오늘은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항상성 유지 중에 혈당량 유지는 지난 시간에 봤고요. 오늘은 체온 조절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체온 조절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자, 체온. 우리 몸은 외부 온도에, 외부 환경에 상관없이 항상 체내의 온도를 일정하게 36.5도 정도로 유지하게 되죠. 우리 그래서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도 항상 체크할 때 36.5도 정도, 그래서 37도가 넘어가게 되면, 37.5도가 넘어가게 되면 고열로 체크해서 등교 중지가 되어지는데 한 36.5도, 한 37도 정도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 몸에서 물질 대사가 일어날 때 효소가 반드시 관여하는데, 그 효소가 물질 대사에 관여할 때 효소의 활성에 온도가 영향을 주기 때문에 효소가 온도에 따라서 활성이 달라지게 되고, 우리 체온 범위인 한 37도 정도에서 가장 활성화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 온도를 맞춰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체온 유지는 물질 대사를 위해, 그래서 생명 유지의 필수적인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체온 조절에 있어서 체온 조절은 크게 두 가지 형식으로, 두 가지 방식으로 조절이 일어나게 되는데, 먼저는 내부적인 측면에서의 조절이 있고요. 내부적인 측면이 있으니까 두 번째는 외부적 측면의 조절이 있겠죠. 자, 내부적인 측면에는 우리 몸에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유지해야 되는 체온보다 낮아지게 되면 열을 발생시켜야겠죠. 그래서 발열량을 조절하게 됩니다. 열을 발생하는 발열량을 조절하게 되고요. 외부적으로는 발생한 열, 우리 몸의 열을 방출하는 열 발산량, 열 방출과 관련된 열 발산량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발열량을 조절해 주는 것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생산해서 사용하면, 에너지 대사가 진행되어지게 되면 에너지를 사용하면서 우리 몸에서 세포호흡이 일어나게 되면 ATP와 함께 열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열이 발생하게 되기 때문에 에너지 대사 활동을 진행시키면 발열량을 증가시키게 되는 것이고요. 열 발산량과 관련된 일은 땀 분비와 관련된, 우리가 더울 때 땀을 흘리게 되는 거죠. 땀을 흘리는 이유는 체온 조절을 위해서인데, 땀의 주성분, 땀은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도 있지만 땀의 주성분이 물이기 때문에 물이 증발하면서, 물이 액체에서 기체로 증발하면서 기화되면서 기화열이 필요한데, 기화열로 우리 몸의 체온을 뺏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체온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체온 조절은 내부적인 측면에서의 조절과 외부적인 측면에서의 조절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 체온 조절이 일어나는 과정을 보면서 내부적인 측면과 외부적인 측면에 어떻게 조절이 일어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온의 자극이 우리 몸에 가해지게 되면, 온도 변화를 감지하는 감각기관은 피부가 되겠죠. 피부에서 신호로 주게 됩니다. 물론 대뇌로 가서 아 춥다를 느끼게 하기도 하지만, 이제 항상성의 조절 중추인 간뇌의 시상 하부로 신호가 가게 되어지면 체온 조절 과정이 일어나게 되는데, 간뇌 시상 하부에서는 이제 교감신경을 흥분시켜서, 교감신경이 흥분이 되어지게 되면 교감신경은 피부 근처에 모세혈관과 근육, 그 중에서도 특히 입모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근육을 수축시킵니다. 자, 교감신경이 흥분했을 때 일어나는 일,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물론 심장박동도 우리 몸에서 체온 조절에 이제 영향을 주게 되는데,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동공이 확장되고 호흡 속도가 빨라지고, 그리고 혈관 근육을 수축시킨다. 그래서 혈압이 상승한다 했었죠. 그래서 피부 근처에 있는 혈관과 입모근이 수축이 되어지게 되면, 자, 혈관이 수축된다. 혈관이 수축된다 주게 되면 혈관이 좁아지겠죠. 그래서 피부 근처로 가는 혈액이 차단이 되어져요. 자, 피부가 있으면 피부 바깥쪽에는 지금 저온의 자극이 주어진다. 저온의 자극이 주어진다는 얘기는 차가운 공기가 피부 바깥쪽에 흘러가게 된다면, 자, 피부 근처에 있는 모세혈관이, 피부가 있으면 피부 근처에 있는 모세혈관이 수축이 되어지게 되면, 왜 수축되어져야 되느냐? 혈관을 좁혀서 막게 되면, 자, 만약에 혈관이 이완돼서 확장이 되어져서 혈액이 흐르게 되면 찬 공기랑 직접적으로는 아니겠지만 찬 공기 주변으로 흘러가면서 혈액이 차가워질 수 있겠죠. 냉각될 수가 있겠죠. 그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고, 또 피부 근처에는 땀샘이 있어요. 땀샘이 있어서 땀샘 주변으로 가는 혈액이 막히게 되니까 땀샘 주변에 혈액이 안 흐르게 되니까 땀 분비가, 땀 생성이 억제되겠죠. 그리고 입모근이라는 것은, 자, 입모근, 입, 세운다, 모, 털, 털을 세워주는 근육이다. 그래서 저온의 자극이 주어졌을 때 교감신경이 흥분하게 되어지면 입모근이 수축되면서, 자, 입모근은 털을 세워주는 근육인데, 자, 피부 근처에 있는 털들이 이렇게 있으면 털을 세워주는 근육, 털을 세워주기 위한 작용이 아니라, 물론 털을 세워주게 되면 또 영향도 있긴 있어요. 털을 누워있을 때보다 서게 되면 이 바깥쪽에 공기 흐름을 차단하겠죠. 그래서 찬 공기 흐름을 막아줘서 냉각시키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고, 입모근이 수축하면 털을 세워주기도 하지만 이 주변의 피부 근처에 있는 땀샘을 막아주기 때문에 땀 생성과 땀 분비를 억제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워서 교감신경이 흥분한다든지 아니면 공포영화를 봤을 때 내가 긴장해서 교감신경이 흥분하게 되면 그 머리 끝이 털이 이렇게 쭈뼛쭈뼛 서는 느낌이 드는 이유는 이 교감신경이 피부 근처에 있는 입모근을 수축시켜주기 때문인 거죠. 자, 어쨌거나 피부 근처에 있는 모세혈관과 입모근을 수축시켜서 땀 생성과 땀 분비를 막게 되어지게 되면 이 작용은 땀의 생성과 분비를 막아줘서 우리 몸에 이렇게 열을 뺏기는 작용을 하는 외부적인 측면에서의 체온 조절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요. 자, 또 교감신경이 흥분을 하게 되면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심장박동이 빨라지게 되죠. 호흡 속도가 빨라지게 되죠. 그리고 교감신경이 흥분하게 되면 이자에, 자, 교감신경은 이자에 알파 세포를 자극하죠. 그래서 글루카곤이 분비되어지면 이 글루카곤은 혈당량을 증가시켜준다고 그랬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자, 그리고 교감신경은 부신 속질에 작용해서 뭘 분비시킨다? 에피네프린을 분비시키면 얘도 역시 혈당량을 증가시킨다고 했고요. 혈당량 증가가 나오니까 부신 겉질도 얘기해주면 부신 겉질은 당질 코르티코이드가 분비되어지면 얘도 혈당량을 증가시키면, 어쨌거나 얘네들 셋이 혈당량을 증가시키면 혈당량이라는 것은 혈액 속에 들어있는 당, 포도당의 양. 포도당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으로 쓰일 수 있는 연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원을 늘려주게 되는 것이고, 연료를 늘려주게 되는 것이고, 거기서 부신 겉질이 호르몬을 분비하려면 부신겉질 자극 호르몬이 나와야 되고, 부신겉질 자극 호르몬이 나오려면 뇌하수체 전엽에서 작용해야 되고요. 뇌하수체 전엽이 간내 시상하부를 신호를 받아서 하는데, 어쨌거나 이 작용, 자, 에너지원을 증가시켜서 연료를 공급해주는 것이고요. 에너지원을 자, 늘려주면서 또 필요한 곳곳에 공급도 해줘야겠죠. 그래서 심장박동도 증가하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세포호흡이 일어나려면 유기물을 분해시키기 위해선 산소도 필요하니까 산소가 필요한 만큼 호흡량도 늘려주게 돼서 연료를 공급해주고 산소를 공급해주고 빨리빨리 운반해주게 해주고, 그리고 연료를 공급해줬으니까 이런 대사활동이 잘 진행이 돼야겠죠. 그래서 대사활동이 잘 진행시키기 위해선 대사를 촉진해주기 위한 티록신, 물질 대사를 촉진해주는 티록신이 분비되어져야 되는데, 티록신은 갑상샘에서 분비되어지고요. 그럼 갑상샘도 자극받아야 되죠. 갑상샘 자극 호르몬에 의해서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어지면 마찬가지로 받고, 그렇게 해서 대사활동을 촉진시켜주고 빨리빨리 돌려주고 이러한 작용들이 일어나게 되면 얘네들은 종합적으로 우리 몸에서 발열량을 증가시켜주는 내부적인 측면에서의 조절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내부적으로는 발열량을 증가시키고 외부적으로는 열의 발산량을 감소시켜주게 되면 체온이 상승하겠죠. 올라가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저온 자극이 주어졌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몸에서의 변화인데, 자, 너무 많은 내용들이 소개가 되어졌죠. 이걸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 이제 대략적으로 외부적인 측면에서 열이 발산되는 것을 줄이기 위해서 땀 생성과 분비를 억제시켜주는 작용, 그리고 내부적으로 발열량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혈당량을 증가시켜주고 빨리빨리 운반해주고 물질 대사를 촉진시켜준다. 크게 이런 식으로 좀 정리해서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저온의 자극이 주어졌을 때가 좀 복잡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그냥 이대로 여기다가 설명할 텐데, 고온의 자극이 주어졌을 때는 간단해요. 고온의 자극이 주어지게 되면 체온을 낮춰주는, 마찬가지로 피부에서 감지해서 간내 시상하부로 주면, 자, 교감신경 대신에 반대로 부교감신경이 작용하겠죠. 부교감신경이 피부에 있는 모세혈관과 근육을 이완시키면 땀 생성과 분비를 촉진시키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심장박동 빠르기, 호흡속도 느리게 해주고요. 이자에서 요것만 신경 쓰면 돼요. 이자에서 무슨 세포? 베타세포를 자극하면 글루카곤 대신에 인슐린이 분비되어지면 혈당량을 낮춰주고 나머지 작용은 차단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혈당량을 낮추고 대사활동도 적게 일어나게 되고 심장도 느리게, 호흡속도도 느리게 진행이 되어지면 내부적으로는 발열량을, 내부적으로는 발열량을 감소시키고 외부적으로는 열 발산량을 증가시켜서 체온을 낮추는 효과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은 체온 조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체온 조절 뭐 좀 복잡할 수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선생님이 설명한 거 다 일일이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외우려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내부적인 측면에서의 조절과 외부적인 측면에서의 조절을 한번 따라가면서 쭉 한번 개념을 좀 파악하고 정리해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문제에서는 오늘 보니까 체온 조절에서 혈당량 조절도 오늘 같이 포함이 되어 있었죠. 그래서 뭐 시험 문제로는 체온 조절에 대한 내용도 나오기도 하지만 많이 출제되진 않아요. 주로 혈당량 조절이 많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항상성 중에 마지막 삼투압 조절에 대해서 나오는데 삼투압 조절과 혈당량 조절, 또 최근에는 문제가 삼투압 조절에서 많이 출제가 되어지니까 삼투압 조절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